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지칠 줄 모르는 변화의 힘으로 발전과 성장을 이루어온 건국대학교. 건국의 무한한 가능성이 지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갑니다. 새로운 내일을 향한 힘찬 도약과 높은 비상. 건국의 이름으로 새로운 세상이 창조됩니다. 건국대학교. 일제치하에서 인술보국과 구료재민을 주창하며 민중병원을 설립한 독립운동가 상허 유석창 박사. 교육을 통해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는 뜻 하나로 건국학원을 설립했습니다. 성신의 건학 이념 아래 민족의 대학에서 세계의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해온 건국대학교. 이제 건국은 발전 속도가 가장 빠른 대학, 재정이 탄탄한 대학으로 그 위용을 갖추고 새로운 비전, 프라이드 건국과 함께 대학 구성원들에게는 감동을, 사회와 학생 모두에게는 만족을 주는 대학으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세계의 중심을 향한 변화와 혁신의 바람이 건국의 캠퍼스에 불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의학과 생명과학, 동물 생명과학, 수의학 등 바이오 생명과학 분야에 강했던 건국대학교는 경영과 공학을 결합한 기술 경영 등의 융합학문, 아이티 정보기술과 신소재, 항공우주 같은 하이테크 공학과 신재생에너지, 부동산, 건축, 문화 콘텐츠, 예술 등의 분야에서도 세계적인 연구 성과를 내놓으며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로스쿨에 이어 대학 최초로 기술경영 엠비에이를 취득할 수 있는 경영전문대학원을 개원해 법학, 의학, 경영, 건축 등 네 개의 전문대학원을 갖추게 되었으며 충주에 위치한 글로컬 캠퍼스를 통해 세계화와 지역화를 동시에 지향하며 창조적 인재를 키우고 있습니다.
건국은 세계 육십여 개국, 사백여 개의 해외 대학과 교류 협정을 맺고 복수학위, 교환학생, 어학연수, 국제 인턴십 프로그램 등 다양한 글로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 해 구백여 명의 국내 학생이 해외로, 이천여 명의 유학생이 건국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으며 교내에 외국인 서비스 센터를 설치해 외국인 유학생과 교환학생의 학교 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첨단 교육 인프라와 소프트웨어를 갖춘 프라이드 에코 캠퍼스. 이 안에서 건국의 인재들은 꿈을 키워나갑니다. 국내 오 대 명문사학, 세계 백 대 대학을 향해 성장하는 건국대학교의 원동력은 바로 탄탄한 재정입니다. 스타급 교수를 대거 영입한 건국대학교 병원은 건강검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헬스케어 센터와 세계 수준의 글로컬 소화기병 센터 등을 갖추고 베스트 파이브 병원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서울 캠퍼스 남단에 개발한 최고급 주거복합공간 스타시티, 도심형 시니어 타워 더 클래식 오백, 국내 최초로 대학 법인이 운영하는 골프장 케이유 골프 파빌리언, 초일류 식품기업으로 도약한 건국유업햄 등 학교법인 산하 수익사업체의 꾸준한 수익 확대로 든든한 재원이 되고 있습니다. 진실한 인성으로 멀리 높게 바라보며 실천하는 지성인. 사회 각 분야에서 건국의 십구만 동문들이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습니다. 건국대학교는 대내외적으로 학교의 명예를 빛낸 학생과 교수, 동문 등을 대상으로 선발하는 건국대 케이유 리더와 지역과 세계를 품는 국내외 봉사활동, 그리고 학생들을 위한 건국대학교만의 특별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전문성과 인성을 갖춘 우수한 졸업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건국대학교의 연구와 교육 역량은 이미 세계적 수준입니다. 노벨 화학상 로저 콘버그, 노벨 생리의학상 루이스 이그나로 등 두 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석학교수로 초빙해 케이유 글로벌 랩을 운영하고 세계적인 공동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열네 개의 비케이 이십일 사업단을 유치해 연구중심대학과 산학협력의 허브대학으로 도약한 건국대학교는 양자상, 소자 전공 인력 양성 등 여섯 개 과제가 정부의 세계 수준의 연구중심대학 육성 사업에 선정되는 등 연구중심대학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십여 개의 연구소를 중심으로 수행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면서 산학협력이나 공동연구교육을 원하는 정부와 국내외 기업들이 늘어나 외부 연구비 수주액이 천오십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세계적 연구소와 함께 공동연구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건국대학교는 핀란드의 세계적 연구소인 브이티티 국립기술연구센터와 차세대 디스플레이 등 정보기술 분야의 신기술 개발을 위해 건국대 브이티티 공동연구소를 설립했고, 미국과 독일, 프랑스 등이 참여하는 지능형 운행체 연구원과 공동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일 프라운호퍼 태양에너지연구소는 미국 엠아이티에 이어 두 번째로 건국대의 차세대 태양전지 개발을 위한 공동연구소를 설립했으며, 수준 높고 다양한 연구가 진행될 수 있도록 건국은 시설 투자는 물론 파격적인 연구 인센티브를 도입하는 등 연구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세계적 선도대학으로 나아가기 위한 건국의 새로운 비전, 프라이드 건국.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이 혁신과 발전의 새 시대를 열어갑니다. 미래를 위한 도약, 세계를 향한 비상, 프라이드 건국.